아니 종족.
어, 제딜이 손 왜 이렇게 빨라?
아 지금 시간 없는데.
아, 다시 할게요.
아니야, 저거 걸리면은 저거였는데?
누구예요, 누구?
아니구나.
맞네.
아, 나.
제니님 종족 못 골랐어?
아니 준비되면 지지철 하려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아니.
대신 대신 사과의 말씀을.
아이 뭘.
부전패 같은 소리 하고 앉았네. 약간 멘탈 멘탈 작전인가요, 이거?
우리 멘탈이 나간 것 같은데.
<laughs> 그렇죠.
한 경기 어떻게 됐어요?
졌어요. <laughs>
너무 해맑게 물어봤
네.
아 이 경기 진짜 무조건 땄어야 되는데 아.
아니,
아, 자리 자리는 안 좋아졌어.
아 그런가요? 어 일단 세 시에 라모.
토람님 근데 좋게 생각해요.
그리고 아홉 시에 저그.
토람님이 이긴 일 경기가 졌으면 삼 대 영이야 지금.
<laughs> 멘탈 좀 잘 잡아주네요.
<laughs> 아니 내가 또 토람님 멘탈 전문이지.
아니 상대 토람님 멘탈 잡아주면서 제 멘탈을 깬다고요? 아니.
<laughs>
어차피 성우님 경기 안 남으셨으니까. <laughs>
성모님한테 질 생각은 안 했죠.
에이.
아이 뭔 소리야.
아.
<laughs>
아니, 성룡님이 성룡님이 S급인데 A인데 두 경기 안 넣었다고요?
아, 아.
되게 되게 추- 가, 가성비 카드인데.
한 경기만 나왔어요 그냥. 아니요.
예. 아, 성우님 근데 이번에 최대한 다른 분들 많이 참가하자 해가지고 우승보다 참여의 의미가 있다.
S S급 A. 어, 어, 어.
그렇죠.
어느 팀처럼 막 이십칠 점 따박따박 채워넣지 않는다.
아, 우리
뭔 소리야? 우리 이, 다 하려고 일부러 개인전 다 내보냈는데 팀플이랑 어이가 없네.
아니 그 근데 죄송한데요. 저희 그 사람들밖에 안 나와요.
<laughs>
계속 할 수 있는 게 그
참여 인원이 밖에
진짜
사람밖에
없어요.
맞아, 맞아. 투표 받았거든요.
여기서 돌려막기 해야 돼요, 저희.
우리 투표 받아서 다 참여하면은 다 나가.
맞아. 어이없네.
근데 내가 봤을 때 라모님이 바닥 토스 중에 실피를 제일 잘할걸?
그러니까 제일 연습 많이 했거든요.
<laughs> 아니 어쩌다 보니 좀 죄송하게 맨날 실피드만 나가셔가지고.
그 라모님이 약간 어려운 맵 담당이거든요.
<laughs> 아, 라모님이 사실 진짜 막 좋은 투원 폴리 이클 이런 거 두고 맨날 설장, 실피드, 헌터.
어. 팀리그 팀리그에도 맨날 그거 리볼버 리볼버 나가거든요.
<laughs> 아 근데 진짜, 진짜 내가 봤을 때 엠브이피로 따지면 라모님이지 만약에 우승하면.
그렇지.
음.
어.
제일 많이 그 너무 가성비가 좋아 그리고.
라모님 한 팀플 이거 총 네 경,
팀플 일단 다 다 넣고 뭐
아 원터치다.
음.
개인전도 한 경기 넣으니까.
우리 팀 네 번 하면서 라모님 열 번 나왔을걸요? 이번까지 하면? 만약에 헌터까지 하면?
근데 지금 이 지금 시즌은 내가 볼 때 비가 가성비가 제일 좋아요.
드론이 probe를 못 봤나 봐.
음.
아, 앞마당 방해 안 해버리네. 쿨 해버리고.
그냥 먹어도 된다.
예.
먹어도 이긴다.
자, 어 이거 링 어, 링 한 마리만 찍은 것 같죠?
어 근데 왜 돈이 없지? 아 뭐 또 hatchery 펼치러 갔나 보다. 어디 갔지?
드론 hatchery를 펼친다고요? 아직은 아니고.
아니 아니 죄송해요. 제가 저그가 아니라 가지고 돈이 많이 없네.
근데 이, 이게 돌아오면서 펼칠 수도 있어요.
너무 저그가 아닌데?
이쪽에 이말에.
거기는 저그 자리가 아닌데요.
<laughs> 우리 조용히 하겠다. <laughs>
그렇죠? 제 말대로 가죠?
아, 저기 미멀. 아,
네.
저기가 저그 자리 맞아요, 근데? 저기 실피드 언덕 쪽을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아니 그러니까 여기는 이게 동선이 멀잖아요.
아니, 말고 말고 저기 저 바로 앞에.
가스가 있는 대신에 지키기가 어려워요.
아니, 저기 지금 저글링 지나가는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장단점이 있죠. 아 요거?
응.
아, 요것도 뭐 그러니까 여기 아무래도 머니까.
그래.
선생님
음.
그렇지.
걱정하지 마요. 다 이제 먹을 거예요, 배고파서.
자, 여기 먹었죠?
그렇죠.
어, 좀 위험하다.
어 이 이
그러니까.
어, 어이씨.
이거 이거
아니구나.
어 잠깐만 이거
어,
들어가지는데 ling?
보고 있잖아. 근데 보고 있는데 안 들어와?
뚫려요.
턴.
ling 들어가지는데?
왜 왜 왜 왜
위에
아 나왔어.
왜?
나이스.
나왔는데.
와, 딱 나왔다.
아 까비.
그래 게이트라도 깨.
아 근데 이거 게이트 깨는 거 좀 크죠?
아니
어, 근데 좀
뭐야 벌써 삼 질럿이나?
probe를 여기 갖다 놓고.
구 게이트였거든요. 어, 근데 이거 좀 왜 근데
어, 말리겠다 이거.
어 뭐야? 어. 아 나는 게이트 때린 줄 알았네.
왜 그래?
비비기 비비기.
설마 설마 hatchery 아니죠?
아니
뭐야?
비비기.
probe가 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아 저거 좀 쳐주지.
저,
아.
내가 볼 때 비비기까지는 아, 아니었던 것 같고
저,
어 그치.
실수하죠.
저거 렐, 아니, 랠리, 렐, 랠리 잘못 찍은 것 같아.
아 근데 이거 저그가
그렇죠.
저그가 너무 유리하다. 지금 링 몇 마리지?
근데 저거 게이트 계속 찍어야 되는데 저거.
이러면 어. 무조건 오질 때 나가야 돼. 이거 무조건 오질 때 안 나가면은 토스 졌다.
가스 이제 올라가고.
렉이 너무 늦어.
아니 연습 많이 했을 거란 말이죠.
나온다.
어,
아우,
괜찮아요.
나간다. 오, 나간다.
어 이제 나가죠.
바로.
예.
저게 또 잡혀?
와, 확실히 진짜 짜임새가 있으셔.
어 링.
음.
어, 저, 저 오질, 오질 때 나가는 거 대박이네.
음.
링 찍어 링 찍어.
안 나갔으면은 힘들었는데.
게임 끝났는데? 졌는데? 이거 못 막아요.
라바가 있나?
이 있잖아요.
없어요.
저거 나오, 근데 왜 안, 아, 어, 왜 안, 왜 안 뽑지?
이걸 왜 안 찍어?
없어.
오버도 뚫려 있는데 왜 안 찍어?
게임 끝났어.
larva가 다 쉬고 있는데?
게임 끝났어.
아, 돌아갈 줄 아나 봐.
이거 못 이겨 이거. 못 이겨 못 이겨. 졌어 이거. 아.
소리야, 우리 팀 아직 안 졌어요.
어 대형님.
어, 왜 안 뽑지? 아, 돌아갈,
형님 이제
아니
대형님.
돌아.
통화장 끝난다 이제.
아니 지금 저글링
<laughs>
대형님.
너무 없는데 지금?
대형님 자꾸 뭐 무슨 말 하는 거예요?
어, 근데 zealot 잘못 싸웠다?
저글링 진짜 없는데.
오, 오, 뭐야.
아, 그래, 잘한다.
아 역시 이거 딱딱하죠.
와 끝났다.
존나 딱딱하네 진짜 씨.
외질럿은 그냥 뒤지던데.
그러니까.
좀 어이없네.
컨하면 안 돼. 컨하면 더 져.
아 그 이거 자체가 이미 거의 끝났죠. 이거 왜냐면 지 저글링 뽑고 있다는 거 자체가 드론 뽑아야 달 될 타이밍에.
근데 맞아. 나도 근데 적으로 종변하려고 했는데 저글링은 가만히 냅두는 게 더 낫더라.
와 심지어 이것도 일도 안 하고 있어 얘도. 놀래 가지고 싸움 구경하고 있다.
뭐해, 뭐해, 뭐해.
지금 드론 두 개 잡혔나?
이거 이거 아.
아니거든요. 그 응원 버프거든요.
이렇게 싸우면
아, 근데 내가 봤, 내가 봤을 때는 그 돌아갈 줄 아셨나봐, 질럿이. 적당히 하고.
음.
이 정도 했으면은 충분하잖아. 약간 이런 느낌으로.
테크 빠르잖아. 일단 저거 테크 빠르잖아요.
근데 뭐 없는데?
빨리.
이제
여기도 뭐 이제 Stargate 지금 올라가면 돼. 지금 올라가면 돼. 어 근데 안에 한번 들어가서 봤나 이거를?
못 봤어요.
근데 굳이 뭐 안, 안 봐도 될 것 같긴 해요. 보통 히드라들은.
근데 이건 이제
아 근데 드론이 너무 없어 이거.
이거 그냥 이제 투햇 쇼부라 가지고 투햇 레어랑 레어보다 가난하네.
삼 회 뒤에 삼 회.
어 설마 이거?
어어어어.
아, 큰일 났다 이거.
어? 뭐 잡히나? 제발.
안 잡아, 안 잡아.
한 방, 두 방,
제발.
어?
한 방.
한 아.
아!
와.
와, 씨.
어. 한 번 꺾어서 한 번 꺾어서 다 오 이거
아니야, 근데
어 쫄았죠, 쫄았죠.
이것도 괜찮아요.
나중에도 어차피 커세어.
아니 한 마리만 해.
아, 링쇼, 링쇼인 줄 알고. 아,
어, 근데 돈이 진짜 없네. 저거 드론이겠지? 뽑은 거?
이제 드론이겠죠 이거 전부 다.
뮤탈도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돈이 없어서.
몇 마리는 나올 것 같은데 이거 포토 그래도 한 개씩은 있어야 될 텐데. 어 corsair도 안 찍히고 있 어 찍었다.
모르죠. 모르죠 이거. 뮤탈인지.
근데 이젠 지어야 돼.
근데 뮤탈로 앞마당 저 털면은 유리하잖아요.
그러니까 뮤탈 뮤탈 같은데 이거.
때문에 그
한 삼 삼삼 뮤탈도 되게 까다롭죠.
아, 근데 삼 뮤탈 되겠다.
어 삼 뮤탈 사 뮤탈까지 해 가지고.
근데 뮤탈 한 세 마리까지는 보고 포토 지어도 지어지거든요?
아. 오버 막혀서 못 뽑아.
오버 막힌 것 같은데? 오버 안 막혔나?
아 나이스.
네네네네네. 어 아니요.
나이스.
어차피 여기서 스컬지 찍고 뮤탈
아 포토 나이스.
아, 하나 더 지어야
뽑으면
얘 잡고 포토 지으면 돼.
돼. 하나 더 지어야 돼.
아 하나 하나 치면 돼요.
마당.
이거 계속 뽑고 있기 때문에 얘도 뭐
바닥 때려, 때려.
근데 이게 좀 약간 어? 스커지?
아, 뮤탈 안 갔다. 오히려, 오히려.
그럼 좋지. 그럼 좋지 우리.
어, 아까 그 오보 하나 더 잡을 수 있지 않나? 피 없던 거?
아 이거 아깝다. 그냥 히드라 히드라 찌르기
어 잠깐만. 어.
어?
해도 됐었는데.
못 보고 있다. 화면 안 보고 있다. 아.
아, 나이스. 어, 그래도 일단 본질을 계속 안 보여주는 게 너무 좋아요.
저그 본진 볼 수 있나요? 옵저버님?
저그 본진. 자 드론 여덟 개 본진에 미네랄. 뮤탈 뽑았죠 두 기?
아, 네, 탈, 저건 뭐예요? 건물 짓고 있는 거 해철인가?
그치.
구칠삼이네? <laughs> 어쩌다 보니 드론 숫자가.
왜 구칠삼인가요?
그냥 드론
드론 숫자가요.
이거 다섯 마리인데요?
구칠오.
아까 전에
아 구칠사네 그러면 굳이 따지면.
아 그냥 그냥 옵저버 봐주세요. 구칠사구 오고.
네.
그냥 그냥 제가 볼 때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요?
어 근데 저 도라캐네.
아 근데 너무 아쉽다.
음 괜찮아, 괜찮아.
이거 뮤탈 탈로
아 딱 너무 나이스 타이밍에 딱 지어졌네.
어
할 게 없어 별로.
저 이건
포토 포토 위치가 괜찮네. 저 약간
아니야, 저거 이뮤탈만 찍을 거야 아마.
음.
어.
뮤탈 찍는 척 페이크 주고 드론 찍을 거야.
어, 그냥 보, 보여주고
어어.
음 어차피 근데 어차피
보여주고.
근데 제가 볼 때는
어 근데 토스도
상관없어요. 아무 상관
와 나 아 병력이 너무 많은데?
음.
드론 드론이 없어서 이제 이제 막 치기 시작해서
아 근데 나였으면 본진 두 개 지었을 텐데.
이거 질럿 한 부대 바로 공발업 돼서 나갈 때쯤에는
음.
이미 사이트 깨져 있어.
이미 못 막아 그거는.
실피드 저그가 유리한 거를 다 못 먹었어. 그래가지고
뭐가 찌비도 어떤 게 음.
아니야 아니야. 지금 드론 다 째놨어. 그래서 아직 괜찮아, 할만해.
이 타이밍만
이 이걸 못 막아. 어 이걸 못 막아.
이걸 이걸 막기가 지금부터 또 늦- 늦어가지고.
그러니까. 그게 뭐 아무것도 없는데 이제 뭐 히드라 몇 마리 뽑는다고 이걸 어떻게 또 추가로 계속 나올 텐데.
예전처럼 뮤탈?
그래도 또 성큰 지어서 막나?
아, 오버.
뮤탈.
벙커 하나씩 지어 놓긴 했어요.
스커지로 스커지로 커세어 다 따고.
뮤탈, 뮤탈.
그 미멀 가도 돼요. 굳이. 어 미 아 여기 가도 돼 그래. 어 어딜 뭐 뭘 해도 돼.
뮤탈. 이거 근데 질럿 못 키면 또 몰라요.
음, 그렇네.
뮤탈 좀 뽑았죠 그래도?
이거 스커 스커지.
오뮤
스커지 스커지.
스커지. 스커지.
아니,
잘 박아야
그죠?
아.
되는데.
뭐 백샷도 해? 백샷도 해?
아 라이브 자체가 커.
설마?
근데 드론 다 잡히잖아.
아!
뭐야.
좀 드론 빼주지.
잘 깔았
아.
어 괜찮아요.
어 근데
커세어 커세어 계속 뽑아야죠.
아, 막았네.
아니 드론을 다 잡긴 했는데 해처리를 깨든가 내가 같으면 그냥 빼는 게 낫지 않나?
또 뭐 뭐 못 못 못 깰 것 같은데? 깨면 뭐야 포스 하나 더
그러니까.
커세어 와서 깼다.
왔잖아.
아 커세어 와서 괜찮다. 아 깼다.
아,
와 딱 역시 세죠 공일업 질럿.
어 근데 제이디님 되게 괜찮다. 뮤탈 드론 딱 째고 뮤탈 뽑는 타이밍이 되게 좋으시네.
타이밍 벌었으면 이거 유리했겠
어. 이거 해처리만 지키고 드론만 지켰으면은
어 해처리만 안 깨졌어도 할만했어.
그 또 내가 볼 때 이거 앞마당이나 본진 그냥 뮤탈 스커지 뽑아서 가면 될 것 같은데.
아 라무님
알면.
라무님 너무 잘한다.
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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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남네.
아 이거 뮤탈이랑 좀 뽑아서 가면 좋은데.
자 이거 이기면은 일단 사 삼 점은 확보했기 때문에 에결 최소한 에결은 가요 공삼 팀에서는.
컨
안 받네.
오 경기에서 우리가 이겨주면 너무 좋은데.
아직 이것도 안 끝나가지고 근데.
아 그렇
이건 이거는 무조건 잡아야 되는 경기야 우리는.
맞죠.
또 똥 싼 거 같다고? 이럴 길어봐.
꿈이야, 저그 이겨라 해봐.
아, 근데 probe가 좀 적은 것 같은데?
뭐 괜찮아요. 어 아직까지는 안 되지.
어! 어, 아니, 어.
어
어우 씨, 개 아파.
공업?
공일업 됐나?
공업 됐나? 아닌데?
어 아 공업 안 됐는데?
근데 왜 이렇게 아파?
아, 근데 커세어 근데 의외로 많이 뽑았어. 이게 근데 지금 인구수가 크게 차이 안 나서 지금
음, 라무님 돈, 돈 지금 많이 남기고.
음.
챔버 안 깨졌어.
아, 근데 이제 이제 이제- 이제는 많이 올라.
챔버. 챔버 안 깨졌어.
근데 probe 비율이 조금 안 맞는데 여기는.
네, probe가 지금 없어서 그냥 방업은 됐나요? 토스? 돌아가고 있나요?
공일업이면. 네, 돌아가고 있죠.
음.
공이업일 수도 있고 방업일 수도 있고 몰라요.
저그 삼룡이 한번 봐주세요.
자, 여기 이제 완성되자마자 여기 zealot이.
근데 아까 근데 커세어 죽으면서 뮤탈 뮤탈 끄는 거 좋다.
아 템 야 이게 크다 이거.
어, 그 뮤탈이 저거를 저격을 못 하겠네.
이 오뮤탈로 한번 빨리 어거지로 뮤탈 저격해야 되는데.
이 templar를 어떻게 막어. 아 근데 러커가 여기는 없어요.
어 lurker 있는데.
러커 여기만 있고 여기는 없어요.
러커가 있어요?
아 까비. 빨리 가야 돼.
아 근데 얘는 낙오됐다. 아 한번 지져라.
제발 제발 찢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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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줘 찢어줘.
한번 지져, 지져, 지져. 한번 지져. 지져. 봤어, 봤어. 이제 봤어, 이제 봤어. 화면 봤어.
아,
아!
야 밑에, 밑에
근데
왜 거기를
왜. 와 못 온다, 못 온다.
아.
너무 좁아서 못 오죠.
아.
찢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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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근데 근데 질럿이 좀 다
아 corsair, corsair, corsair.
아, 뮤타를 이제 봤어.
아. 아쉽다.
아니 근데 이거 병력
어, 제발.
다
근데
먹겠는데?
좁으면?
근데 의외로
이거 병력 먹었어. 커세어도 다 땄고.
아이 아니 무슨 <laughs>
아 근데 병력은 먹었지.
어 다 먹었어요.
응.
아이 그래도 유리하지. 드론 다 잡혔
어 근데 드론은 드론 찍으면 되거든.
드론 금방 복구하잖아요.
아 이거 hatchery만 살리자 제발.
아이.
아니 좀 천천히 하자 지금부터.
어 이거 한 써야지 근데. 아 마나 없네.
괜찮아. 천천히 하자 천천히.
근데 토스도
아이 추가 드라가
아 근데 토스 드라템 해야 되는데 지금 좀 마음이 급하다.
당황해서 좀
대경기라서. 이거 드랍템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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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가 어차피 근데 뮤탈이 있어서.
세 마리 들어가죠. 그렇죠. 어 뭐야 이거.
어어,
아. 저거 변태했으면은
어, 어 이거 좀 괜찮다. 양쪽에 양동 들어가는 거.
어 그렇죠.
변태했으면 진짜 약간
질로.
어.
어 이거 아 이거 왜 자꾸 빼는
들어가면은
대형님급 변태.
거야?
괜찮네.
그렇죠. 이거 깨졌죠 이러면. 아 근데 러커가 막 딱 나왔어.
와.
근데 이거
아, 그래도
근데 바로
hatchery 피가 너무 없어.
버로 버로 버로해 버로해.
아 hatchery 피가.
깨고 빠져, 깨고 빠져. 빠져, 빠져.
템 뭐
이제 빠져. 그렇지.
온 이거 진짜 괜찮다.
자, 이젠 드라가 나오면 돼요.
방일업 됐죠 지금. 방일업 됐을 거야.
네, 방일업.
어. 딱 드라 모아가지고 이업 타이밍 때 가면은 토, 저그가 어차피 지금 공일업 됐나?
아, 챔버 살아있어가지고.
공업, 공업이 됐을 것
됐을.
공일업 됐죠.
같은데.
아, 방금 hatchery 안 깨지고 막았으면 진짜 좋았는데.
아, 진짜 hatchery만 안 깨졌으면 이거 그래도 끌어 가, 끌고 가볼 만했는데.
그래도 나는 근데 아직도 저그는 할만한 것 같은데?
아, 럴커 판단 좋다.
왜냐하면은 인구수 차이가 크게 나진 않아서.
그러니까 할 만한 정도지 내가 볼 때 뭐 졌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음.
그냥 뭐 많이 많이 불리하긴 해요, 근데 사실.
그냥 그냥 칠 대 삼
좀 맵 특성 잘 살려서 수비적으로 하면 또 몰라.
음, 맞아. 러커 이용 잘해가지고.
근데 이 다음에 이일업 돼서 나오는 그 한 방이 좀 너무 빡세서 그렇지.
막기 힘들어.
자, 이거 멀티네.
아, 너무 너무 진출하는데?
그렇죠. 막아주면 고, 고맙죠.
아, 저거 저거 나가면 안 되는데.
우리가 뭐 뭐 수비하는 사람이 좀 유리하거든요, 원래.
아.
수비하는
아, 맞아. 또 럴커도.
어, 제발 럴커 왜 이래.
여기 히드라, 히드라 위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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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아, 이렇게 싸우면 안
아,
어?
되는데.
아, 여기 해도 되긴 한데, 아, 여기가 더 좋았는데.
어, 근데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업- 업글이 지금 좋아가지고.
아, 아, 그래도 이겼죠. 네.
네.
아,
아, 좀,
아, 이러면 산물 가져가고 있는 입장에서 너무.
어, 천천히 하시면 좋았을 텐데.
아, 이제 두 배 났다. 두 배 난다. 인구수차.
근데 이게 또 이런, 사실 이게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얘기하지만 이게 큰 경기잖아요. 큰 경기일수록 어,
아, 지지.
이
아.
어,
저 심정 알지. 진짜.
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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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녹화 가능하신 분 있나요?
근데 지금 잘 끌고 갔는데.
땡큐님 말고? 뭐
입니다.
없나? 아무도 없나?
수고하셨습니다. 라모님 엠브이피 돼주세요. 이것까지 이겨서.
아, 일단 땡큐님한테 녹화 부탁드릴 수밖에 없겠네.
그러네. 나 또 해야 되네.
네.
아니면은 제가 아, 할 수 있을 거나? 그 우리 헌터 테프저니까 테프저 맞추면 되겠지? 라무님이 저그하고 블루체님 토스에서 테프저 맞추면 됐든요. 종족은 맞춰요.
헌터 뭐 해야 돼요?
어우, 종족 바꾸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안 바꾸려고. 그래서 안 바꾸려고.
헌터 뭐, 헌터 뭐 해야 돼요?
아.
아, 아프리카, 아프리카. 다운로드 아프리카.
아.
아, 이거 이겨야 되는데. 이거 안 그러면 땡큐 형이 져주잖아 사 대 일.
이거 조
자, 민선, 민서님하고 코코볼님하고 우리 밑으로 이 팀으로 갈게요.
땡큐 형 자만해 가
이 팀으로.
네.
다운로드 없는데?
에이에프알이에서 영어로 한번 아프리카 치면.
아, 영어로.
아니 저희 그럼.